주방 후드, 어떤 걸 골라야 할까 고민이시죠? 한샘, 하츠, 린나이, 노피까지 네 브랜드의 후드를 비교 분석하여 우리 집에 가장 잘 맞는 후드를 찾아드립니다. 5위입니다. 한샘 MSYS 주방후드 유로침니 600용 침니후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주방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하츠 NCH-90S 침니후드. 뛰어난 성능의 렌지후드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객 직접 설치로 간편하게 24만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린나이 침니후드 터치식 RSH-C921G 모델을 23만원에 만나보세요. 주방 인테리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데코후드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노피 미니후드. 강력한 흡입력으로 열기, 연기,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전용 필터 100장과 함께 놀라운 가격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하츠 밀레니엄 침니후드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전문가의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